안 빠져?
잘해봐요. 남기지 말고.
예, 안녕하십니까.
나 두지 마.
어, 드라이어 전원선을 연결해 달라는 요청을 받고 오십 톤 크레인 전원선을 연결하고 있습니다.
저쪽을 빼올까? 가고 그냥
운전석 옆에 메인 마그네트 스위치가 붙어 있었습니다. 거기에서 이십사 볼트를 빼가지고 드라이어에다 집어넣으려고 했습니다.
직접 달라고요?
아, 이건 여기다 하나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 드라이어라고. 근데 손가락 들어가는 게 여기가 편해서.
저 대시보드가 저는 플라스틱, 강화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했는데 저게 알루미늄이더라고요.
그럼 여기다 놓고
저 기종은 삼성 크레인이고, 삼성 크레인은 옛날에 만들었고 지금 현재는 삼성 크레인 만들질 않습니다.
저것도 빼야 되겠는데. 빼서 여기서 뒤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느낌이.
저 부분이 메인 마그네트 스위치인데요.
오,
저 부분을 빼면서 스파크 쇼트가 났습니다.
깜짝이야. 오우씨.
그러면서 전원도 안 들어오고 해서, 어, 퓨즈가 나온 줄 알았는데 퓨즈를 아무리 체크해봐도 퓨즈는 나가질 않았습니다.
퓨즈 나갔는지 한번 체크해봐야 어떻게?
나중에 보니까 차량 밑에
해?
그렇죠?
마그네트
다른 게 나을 거야.
선, 선이 중간에 끊어져 가지고 동작을 하지 않았습니다.
나 그럼?
지금은 마그네트 선에서 분기를 해가지고 옆에 스위치를 하나 추가로 다는 겁니다. 작업은 굉장히 쉬웠는데, 음, 작업 공간이 협소하고 그런 것 때문에 작업 시간은 조금 많이 지체했습니다. 기존에 뺐던 구멍으로 다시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잘 되지 않아서 저렇게 선을 하나 집어넣고요. 그 끝에다가 스위치 선을 연결을 해서 살살살 빼가지고 집어넣었습니다.
메인 스위치 옆에 드라이어 스위치를 다는 이유는 영하 오 도, 삼 도, 오 도만 돼도 에어가 얼어서 그 시동도 잘 안 걸리지만 그 혼이라 그러죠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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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빵빵 하는 거. 그게 혼이 그 얼어서 그 녹을 때까지 그렇게 계속 소리를 내는 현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에어로 작동을 하는데 에어가, 에어가 얼어버리니까 그거를 제대로 처리를 못 해주더라고요. 워낙 옛날 기종이다 보니까 드라이어 옛날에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거를가 연결이 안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다시 선을 새로 설치를 하고 에어 드라이어를 다시 그 세트를 다시 설치를 하고, 그래서 거기에 전원선을 물리는 과정이었습니다. 옆에 스위치 구멍이 너무 작아 가지고 지금 현재는 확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메인선은 밑에 먼저 빼놨고요. 그거랑 연결할 그 스위치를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.
일 차 메인 선하고, 어, 추가해서 신설한, 어, 드라이어 스위치하고 연결을 했고요. 그것을 밑으로 빼서 지금 현재 드라이 쪽으로 선을 배선하는, 어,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드라이어 쪽 잭을 잘라내고 거기에 그 플러스 이십사 볼트 선을 연결을 했고요. 그 마이너스 이십사 볼트는 그 차체 외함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. 이곳이 지금 메인 마그네틱 스위치입니다. 저 부분을 작동을 해야 이십사 볼트가 운전석까지 올라오고 그로 인해서 그 시동도 걸 수 있고요. 근데 지금 저 부분이 지금 시험을 하고 있는데 중간이 끊어졌습니다. 앞쪽에 대고 뒤에 대도 아, 전기가 안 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끊어내, 아, 빼내고, 어, 다시 그 부분에다가, 아, 전기선을 다시 연결을 해 줬습니다.
오래돼서 저 선이 오래되면서 노후돼서 어, 중간에 쇼트 나면서 그 이기지 못하고 끊어진 모양입니다. 그래서 새로 선을 깔아줬고요. 새로 포설한 선으로 연결을 해줬습니다. 저렇게 해서 작업 완료했고요. 시운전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중간에 그 연결하는 부위에 저렇게 구멍이 있어 가지고 그걸 추가적으로 메꿔줬습니다. 마그네트 코일 케이스를 닫아주고 있습니다. 차량 하부에 주전원용 마그네트 코일 스위치인데요. 요즘 것들은 저렇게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옛날 옛날 모델들이나 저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, 저는 뭐 정비기사는 아니고요. 그냥 어깨 너머로 잠깐 배운 거 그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.
고양이가 왜 경비실 옆에 있는 거예요, 그래?
이렇게 해서 그 메인 전원이 들어가는 거 체크했고요. 드라이어 쪽에 전원 들어가는 거 다시 한번 더 체크해 줬습니다.